그래도 그거 맞아, 그거 맞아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변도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팽이 접은 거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 잠깐만 기다려요. 예. 잠깐, 어우, 잠깐만. 뭐 할 거냐? 바로 팽이 할 건데요. 네모 아저씨보다는 더 조금 있죠. 자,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할게요. 팽이 여기다 놓고, 자, 봐요. 자, 자, 아니, 보진 않게요. 다 이렇게 가 있습니다. 친구가 준 그, 이거. 자, 여기 제일 잘 돌아가는 거 뭐게요? 자, 제일 잘 돌아가는 거. 이것도 안에가 다양해요. 잘 보세요. 잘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게 잘 안 돌아. 안에가 다양하죠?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런데, 그런데, 이런 게 있고, 이런 게 있고, 이런 게 있습니다. 하고, 딱지 같은 팽이. 이런 다양한 종류가 이거, 딱지 팽이에요. 자, 이런 팽이. 이런 게 있는데 왜 있느냐? 더 만들고 싶은데, 종이가 많이 쓰면 아깝잖아요. 그러니까 못 써서 그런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이거 하나 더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어, 됐다. 해볼게요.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어, 이게, 이게 좀 나가요, 지금. 어, 잠깐만요. 자, 돌아가서 잘 보시죠. 돌아가서. 자, 자 이제 한 번, 한 번 더 돌아볼게요. 아, 이게 잘 안 돼서 그런데. 이번 이거. 좀 이게 엄청 좋죠. 자, 그러면 이거 재보겠습니다. 이게 잘 도, 엄청 좋죠. 자, 이제 이렇게 저 했고 다시 넣겠습니다. 다시 넣겠습니다. 동생이 와서 그냥 넣겠어요. 네, 알겠죠? 자, 넣을게요, 넣을게요. 많이 넣고 또 넣을 게 있어요.
자, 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. 자, 아쉽게도 이거 조금밖에 못 찍었는데 아쉽네요. 아쉽네요. 진짜 아쉽네요. 왜요? 왜요? 뭐였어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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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! 이거 뭐야! 됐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안녕. 아! 이거 뭡니까? 이거. 이것도 뭡니까? 이거는 제발요. 저기 있죠? 아! 선생님 이제 보였어요. 자, 그겁니다. 아, 자, 여기서 맞춰야 되겠네요, 또. 저 여기 싫습니다. 일단 동생을 몰래 노예, 노예해주겠습니다, 한번. 저 엄마인데요. 코일하게 해볼게요. 재미없습니다. 그냥 저 갈게요. 아, 재미없는 걸 해봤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. 팽이치기도 재밌었는데 자 이제 재미가 없어졌군요. 자 이제 한 번 더 했으면 어, 종이접기 네모 아저씨 검색해서 아니면 하든가 그렇게 자기가 상상력을 접어보세요. 그럼 안녕! 아 맞다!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안녕!